안녕하세요. Duckoustic 정유경입니다.
이신열입니다.
박사님, 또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예. 아유, 잘 지냈습니다. 이제 더운 여름도 지나고 살만합니다.
아직 여름, 여름이에요, 저희 박사님.
<laughs> 아이고, 여기 <laughs>
아직 여름입니다, 저희. 박사님, 오늘 드디어 결론.
음, 전원 필터에 대한 결론편. 네, 좋습니다.
예, 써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 써야죠. <laughs> 그런데 어, 반드시 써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그럼 왜 그런지 박사님 한번 측정 데이터 가지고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객관적으로 평가하기 위해서요. 어, 베링거사에서 나온 디큐 이사구육 어, 장비를 이용을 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장비죠.
십 년 아마 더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이십 년이 더 됐습니까?
예, 이십 년에 나온 지 이십 년 정도 돼서.
예, 예, 저 자연사 박물관에 있을 만한 <laughs> 베링거사의 디큐 이사구육 장비를 사용을 했고요. 또 우리의 어, 영원한 어, 전기를 더럽게 해주는 그 장치, 천 와트 이상의 진공청소기를 사용을 해서 예, 전기를 더럽게 했습니다.
네.
사실 이거 언밸런스 출력을 한 이유가 밸런스를 하면 또 너무도 좋기 때문에 <laughs> 혹시나 조금 더 안 좋은 걸 더 좀 더 확인하게 보기 위해서 이걸 한 거고요.
예.
실제로 밸런스를 사용하면 이 차이는 더 미미하다. 여기서 맨 처음에 물론 뭐, 뭐 Furman을 사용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Furman 장비가 그 뭐 에이브이알 장비 기능이 없기 때문에 어, 처음에 이제 저희들이 청소기를 켰을 때하고 어, 키지 않았을 때 전압 강하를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거의 칠 볼트 정도.
그렇죠. 예, 전에는 이백십구 볼트로 이렇게 됐다가 청소기를 켜니까 이백십삼 볼트, 무려 한 육 볼트 이상이 이렇게 강화가 되니까 친절하게 이렇게 전압이 너무 많이 강화됐다고 이렇게 경고등이 뜨는 이 상황이 이루어졌고요.
네.
그래서 에이브이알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 그, 이렇게 이런 거를 사용을 할 때는 좀 이런 부분에 참고를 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그래프는 음, 파워 컨디션을 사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청소기 사용 전후에서 디큐 이사구육에서의 어, 오디오 신호 품질에 대해서 측정을 한 결과인데요. 이 파란색이 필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에서의 청소기 사용하기 전, 그죠?
네.
그리고 빨간색이 청소기 사용, 청소기를 같이 사용했을 때, 그러니까 아까 이백십삼 볼트가 나올 때 그때 사용했겠죠, 그죠?
청소기랑 같이 사용했을 때. 예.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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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백십구 볼트였을 때랑 이백십삼 볼트였을 때
일단 보니까 정 대표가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거의 차이가 없죠.
<laughs> 제가 보기에도 거의 차이가 없어서, 그래서 이게 이제 왜 이런 일이 생기냐고 하면, 물론 뭐 저번에도 우리 벌써 알겠지만 청소기를 사용을 하면 당연히 전기도 좀 조금 더러워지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오디오를 측정을 해보니까 거의 차이가 없는 이유는 바로 웬만한 이런 그 오디오 장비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전원 필터가 내장되어 있다.
들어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거의 지금 그 청소기 동작 전후에도 그, 그 오디오 품질에서는 거의 변화가 없음을 알 수가 있고요.
다음은 이제 그 파워 컨디셔너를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소위 말해서 이제 전원 필터를 사용을 했을 때, 예, 다시, 다시 한번 똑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래, 이게 지금 퍼먼이 뱅크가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네.
뱅크가 일 번 뱅크, 이 번 뱅크 앞에도 있고 있는데요. 그 여러 이렇게 뱅크에서 다 꽂아서 사용을 해보더라도 보면 아시겠지만 거의 이것도 큰 차이가 없다.
차이가 없다.
예. <laughs> 그래서 <laughs> 별로,
뭔가, 예, 결론이 디씨 편이랑 좀 비슷해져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박사님.
네. 네. 그 오디오 기기의 성능 같은 경우에는 뭐, 물론 이제 오디오 기기가 너무 허접해가지고 진짜 뭐 이렇게 전원 필터가 전혀 내장되어 있지 않은 오디오 기기를 사용했을 때는 조금 차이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정대표도 알겠지만 대부분의 프로 오디오 하는 그 쓰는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이 전원 필터 있다 봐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다 들어가 있죠.
네, 예.
요즘에 없는 걸 찾기가 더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저런, 어, 필터가 그때는 크게, 어, 역할을 하지 못한다.
네.
돈지랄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좀 특별한 차이점은 이렇게 그 전원 필터를 사용했을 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이게 신호가 약간 이게 시간 차이를 이렇게 넘어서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예, 네.
latency가 생김, 물론 이게 미묘한 차이긴 하지만 이게 프로 오디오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미묘한 차이가 성능에도 아주 미묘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뭐,
어, 중요하죠. 그냥 뭐 외부 이제 뭐 이펙터나 이제 뭐 다이나믹 계열 이제 프로세서 장비들, 그러니까 아날로그 장비들이든 뭐 디지털 장비들이든 이제 신호를 이제 쏴줬다가 다시 돌려받을 때
음, 음.
latency가 다, 다 각기 다 다르거든요.
음, 전원 필터를 걸었을 때는 아주 뭐 마이크로메타, 마이, microsecond 정도의 단위라서 굉장히 적긴 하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일률적으로 여러 번 테스트를 해봐도 항상 이런 그 전원 필터를 걸 때는 약간 이렇게, 어, 지연이 들어온다는 것들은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프로툴에 있는 delay 보상을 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으면 사용해 줬으면 하는 게 저는 낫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전부 다 지금까지 나왔던 거 뭐, 뭐 바로 사용했을 때, 뭐 이렇게 청소기를 걸었을 때, 그 다음에 필터를 걸든 안 걸든 다 겹쳐보면 다 똑같다.
네.
<laughs>
그러니까 정확하게 다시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그 전기 질에는 어, 좀 어느 정도 필터링이 됐어요.
음.
이제 결국에는 그래서 이 전기의 질이 음의 소리의 음질에 얼마큼 이제 영향을 미치냐, 이게 관건이었는데 요 부분에서는 예, 크게 거의 유의미한 차이는 거의 없었다.
소리에 영향을 미치는, 음. 네네. 별로 차이가? 네.
예, 그러니까 뭐 이건 각자 이제 아 그래도 나는 뭐 이 정도 돈에 뭐 이 정도 차이라도 나는 뭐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뭐 쓰시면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각자 판단에 저희가 이제 맡기면 될 것 같고요.
음. 근데 그 이유는 이제 그 대부분의 오디오 기기에는 전원 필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예, 두 번 이렇게 전원 필터를 쓸 필요는 없다.
예. 굳이 또, 예. 예.
근데 만약에 없을 때는 뭐,
뭐 옛날 뭐 빈티지 장비를 쓰신다든지 뭐 이럴 경우에는 음.
예.
어느 정도, 그러니까 또 다른 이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겠죠, 박사님?
특히 이제 요즘 이건 또 우리가 디지털 장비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빈티지를 좋아하시면 아날로그 장비였다고 하면 또 영향이 또 미미하게 생길 수는 있지만 디지털 장비 같은 경우에는 그 영향이 굉장히 미미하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만약에 전기 질이 저희 이 공간보다 더 안 좋은 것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또 영향을 또 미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예, 또, 예, 또 다른 결론이 있을 수도 있고.
예. 전기 전문가한테 물어본다고 하면 뭐 옛날 가옥들 뭐 이렇게 빌라라든지 이런 거 보면 접지도 제대로 안 돼가지고 아직까지도 백십, 이백이십 월 혼용으로 쓴다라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전기질이 굉장히 나빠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웬만한 뭐 요즘에 지어진 건물들 그 같은 게 접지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뭐 유사한 어떤 환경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예, 이 전원 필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전원 필터이기 때문에 장비 보호하는 목적에 사용하시는 게 가장 잘 맞고, 만약에 음질 측면으로 만약에 보신다면은 다른 옵션을 더 찾아보시는 것을 저희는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네. 예, 뭐 저도 뭐 전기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린다고 한다고 하면 일단은 전기는 좋아야 된다.
그렇죠. 예.
그 전기가 좋게 하려면 첫 번째 극성을 맞춰야 된다.
예.
예, 두 번째는 어, 접지가 잘 돼 있어야 된다.
접지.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는 신경을 쓸수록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아주 결정적으로 오디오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너무 과도하게 전원 필터, 필터를 이런 것을 좀 더 뭐 그 사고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케이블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다른 부분에 좀 더 신경을 더 쓰는 게 그 돈으로 훨씬 더 가성비 측면에서는 좋지 않나. 그러니까 또 우리 구호 한번 외쳐야 되지 않습니까?
뭐 어떤 거요?
전원 필터 끝내는 마당에 <laughs> 전 국민이 뭐 이거 있지 않습니까?
아, 예. 해야죠.
<laughs> 해야죠.
예, 전 국민이 좋은 소리를 듣는 그날까지 파이팅!
더쿠스틱입니다.